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가 양승태 대법원장 파면 그리고 사법부의 국정조사를 요구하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를 만들어서 론스타의 부패, 불법을 추징하도록 만들었던 허영구 전 대표 그리고 현재 투기자본 자문위원이신데 오늘 취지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오신 거죠?
네, 오늘 우리 투기자본감시센터는 양승태 대법원장을 국회가 박근혜처럼 탄핵하고 파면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진정서를 접수하러 왔습니다. 우리 사회는 무전유죄, 유전무죄가 완전히 고착화되어 버렸습니다. 재벌과 권력을 가진 자들, 돈을 가진 자들은 엄청난 범죄 행위를 저질러도 무죄를 받거나 아주 낮은 형량으로 구속되지 않고 길거리를 활보하게 만든 것이 오늘 우리나라의 사법제도와 그 사법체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이 판사들 집단입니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 동안 노동자, 농민, 서민들이 착취당하고 수탈당하고 그래서 재벌들이 엄청난 부를 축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불법적으로 부를 세습하고 횡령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하는 이 사법부에 대해서 우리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가난해서 허기진 노숙자가 빵을 훔쳐 먹었다는 이유로 실형을 살리면서 수천억 수조원에 달하는 국민의 재산을 국고를 빼돌리고 횡령하는 이런 불법 범죄 집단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고 있는 이 사법부를 우리는 오늘 국회에 고발하러 왔습니다. 특히 양승태 대법원장은 김기춘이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듯이 양심적이고 정의와 법률에 따라 판결하려고 하는 판사들의 블랙리스트를 작성함으로써 판사들이 양심적으로 판결하지 못하도록 옥죄고 억압하고 탄압했습니다. 따라서 김기춘이 블랙리스트 작성으로 현재 감옥에 있듯이 양승태도 탄핵하고 파면하고 반드시 감옥으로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국회가 이 문제를, 이 사법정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국민의 대의기관으로서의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투기자본감시센터가 진정서를 제출함과 동시에 국회는 즉각 조사에 착수하고 양승태 대법원장을 탄핵 파면할 것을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